사무엘상 이십 장 우리 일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 말씀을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이십 장 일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일 절 읽겠습니다. 다윗이 라마나욧에서 도망하여 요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무엇을 하였으며 내 죄악이 무엇이며 내 아버지 앞에서 내 죄가 무엇이기에 그가 내 생명을 찾느냐.
요나단이 그에게 이르되 결단코 아니라. 네가 죽지 아니하리라. 네 아버지께서 크고 작은 일을 내게 알리지 아니하고는 행하지 아니하나니 네 아버지께서 어찌하여 이 일은 내게 숨기리요? 그렇지 아니하리라.
다윗이 또 맹세하여 이르되 내가 네게 은혜를 받은 줄을 내 아버지께서 밝히 알고 스스로 이르기를 요나단이 슬퍼할까 두려운즉 그에게 이것을 알리지 아니하리라 함이니라. 그러나 진실로 여호와의 살아계심과 내 생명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와 죽음의 사이는 한 걸음뿐이니라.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 마음의 소원이 무엇이든지 내가 너를 위하여 그것을 이루리라.
다윗이 요나단에게 이르되 내일은 초하루인즉 내가 마땅히 왕을 모시고 앉아 식사를 하여야 할 것이나 나를 보내어 셋째 날 저녁까지 들에 숨게 하고
네 아버지께서 만일 나에 대하여 자세히 묻거든 그때에 너는 말하기를 다윗이 자기 성읍 베들레헴으로 급히 가기를 내게 허락하라 간청하였사오니 이는 온 가족을 위하여 거기서 매년제를 드릴 때가 됨이니이다 하라.
그의 말이 좋다 하면 내 종이 평안하려니와 그가 만일 노하면 나를 해하려고 결심한 줄을 알지니.
그런즉 바라건대 내 종에게 인자하게 행하라. 내가 내 종에게 여호와 앞에서 너와 맹약하게 하였음이니라. 그러나 내게 죄악이 있으면 네가 친히 나를 죽이라. 나를 내 아버지에게로 데려갈 이유가 무엇이냐 하니라.
요나단이 이르되 이 일이 결코 내게 일어나지 아니하리라. 내 아버지께서 너를 해치려 확실히 결심한 줄 알면 내가 너에게 와서 그것을 너에게 이르지 아니하겠느냐 하니.
다윗이 요나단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께서 혹 음하게 내게 대답하면 누가 그것을 내게 알리겠느냐 하더라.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오라 우리가 들로 가자 하고 두 사람이 들로 가니라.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증언하시거니와 내가 내일이나 모레 이맘때에 내 아버지를 살펴서 너 다윗에게 대한 의향이 선하면 내가 사람을 보내어 네게 알리지 않겠느냐.
그러나 만일 내 아버지께서 너를 해치려 하는데도 내가 이 일을 네게 알려주어 너를 보내어 평안히 가게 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나 요나단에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여호와께서 내 아버지와 함께 하신 것 같이 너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니.
너는 내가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내게 베풀어서 나를 죽지 않게 할 뿐 아니라.
여호와께서 너 다윗의 대적들을 지면에서 다 끊어 버리신 때에도 너는 너의 인자함을 내 집에서 영원히 끊어버리지 말라 하고,
이에 요나단이 다윗의 집과 언약하기를 여호와께서는 다윗의 대적들을 치실지어다 하니라.
다윗에 대한 요나단의 사랑이 그를 다시 맹세하게 하였으니 이는 자기 생명을 사랑함 같이 그를 사랑함이었더라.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내일은 초하루인즉 네 자리가 비므로 네가 없음을 자세히 물으실 것이라.
너는 사흘 동안 있다가 빨리 내려가서 그 일이 있던 날에 숨어 있던 곳에 이르러 에셀 바위 곁에 있으라.
내가 과녁을 수리함같이 화살 셋을 그 바위 곁에 쏘고
아이를 보내어 가서 화살을 찾으라 하며 내가 짐짓 아이에게 이르기를 보라 화살이 네 이쪽에 있으니 가져오라 하거든 너는 돌아올지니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너희가 평안하, 평안 무사할 것이요.
만일 아이에게 이르기를 보라 화살이 네 앞쪽에 있다 하거든 네 길을 가라. 여호와께서 너를 보내셨음이니라.
너와 내가 말한 일에 대하여는 여호와께서 너와 나 사이에 영원토록 계시느니라 하니라.
다윗이 들에 숨으니라. 초하루가 되매 왕이 앉아 음식을 먹을 때에
왕은 평시와 같이 벽 곁 자기 곁에 앉아 있고 요나단은 서 있고 아브넬은 사울 곁에 앉아 있고 다윗의 자리는 비었더라.
그러나 그날에는 사울이 아무 말도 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생각하기를 그에게 무슨 사고가 있어서 부정한가 보다 정령이 부정한가 보다 하였음이더니.
이튿날 곧 그달의 둘째 달에도 둘째 날에도 다윗의 자리가 여전히 비었으므로 사울이 그의 아들 요나단에게 묻되 이새의 아들이 어찌하여 어제와 오늘 식사에 나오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요나단이 사울에게 대답하되 다윗이 내게 베들레헴으로 가기를 간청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나에게 가게 하라. 우리 가족이 그 성읍에서 제사할 일이 있으므로 나의 형이 내게 오기를 명령하였으니 내가 너에게 사랑을 받거든 네가 가서 내 형들을 보게 하라 하였으므로 그가 왕의 식사 자리에 오지 아니하였느니이다 나이다 하니,
사울이 요나단에게 화를 내며 그에게 이르되 패역무독한 계집애 소생아, 네가 이새의 아들을 택한 것이 네 수치와 네 어머니의 벌거벗은 수치됨을 내가 어찌 알지 못하랴.
이새의 아들이 땅에 사는 동안은 너와 네 나라가 든든히 서지 못할, 못하리라. 그런즉 이제 사람을 보내어 그를 내게로 끌어오라. 그를 죽, 그는 죽어야 할 자니라 한지라.
요나단이 그의 아버지 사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그가 죽을 일이 무엇이니이까? 무엇을 행하였나이까?
사울이 요나단에게 단창을 던져 죽이려 한지라. 요나단이 그의 아버지가 다윗을 죽이기로 결심한 줄 알고
심히 노하여 식탁에서 떠나고 그달의 둘째 날에는 먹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의 아버지가 다윗을 욕되게 하였으므로 다윗을 위하여 슬퍼함이었더라.
아침에 요나단이 작은 아이를 데리고 다윗과 정한 시간에 들로 나가서
아이에게 이르되 달려가서 내가 쏘는 화살을 찾으라 하고 아이가 달려갈 때에 요나단이 화살을 그의 위로 지나치게 쏘니라.
아이가 요나단이 쏜 화살이 있는 곳에 이를 즈음에 요나단이 아이 뒤에서 외쳐 이르되 화살이 너의 앞쪽에 있지 아니하냐 하고,
요나단이 아이 뒤에서 또 외치되 지체 말고 빨리 다름질하라 하매 요나단의 아이가 화살을 주워 가지고 주인에게로 돌아왔으나
그 아이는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요나단과 다윗만 그 일을 알았더라.
요나단이 그의 무기를 아이에게 주며 이르되 이것을 가지고 성읍으로 가라 하니,
아이가 가매 다윗이 곧 바위 남쪽에서 일어나서 땅에 엎드려 세 번 절한 후에 서로 입맞추고 같이 울되 다윗이 더욱 심하더니, 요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요나단이
우리 두 사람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영원히 나와 너 사이에 계시고 네 자손과 너의 자손 사이에 계시리라 하였느니라 하니, 다윗은 일어나 떠나고 요나단은 성읍으로 들어가니라. 아멘. 오늘도 기도로 새벽을 깨우시는 우리 고암의 모든 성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말씀의 은혜, 기도 응답의 은혜 넘치시길 바랍니다. 또한 일교차가 많이 심해진 것 같습니다. 이제 뭐 이렇게 진짜 밤에 더위는 사라진 것 같은데 더욱더 건강 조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사무엘상 이십 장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격려, 하나님의 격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좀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어제 살펴본 것처럼 이 사울은 이제 노골적으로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자신의 아들과 그 신하들에게 사울을 죽이라고 직접적으로 명령하고요, 군사를 동원하기도 하고요, 심지어 자신이 직접 이 다윗을 죽이려고 라마나요까지 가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예상치 못했던 사람을 통해서 생각지 못했던 어떤 수단과 의외의 방법을 통해 이 다윗을 계속해서 구해내셨습니다. 다윗을 죽이겠다는 이 사울의 집착이 심해지면 심해질수록 하나님의 일하심도 더욱더 강력해진 것이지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이상은 이 다윗이 사울과 함께하기는 힘들었습니다. 언제 죽임을 당할지 모르는 불안함으로 살아갈 수는 없었던 것이죠. 그렇다고 하나님의 기름 부으신 그 왕을 대적해서 반란을 일으킬 수도 없었습니다. 그다음 이제 다윗에게 남은 방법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광야로 도망가는 겁니다. 아무도 살지 않는 그 광야로 도망가서 목숨을 부지하는 것만이 지금 이 다윗에게 남은 유일한 방법이다라고 말할 수 있지요. 하지만 이때 우리 한번 이 다윗의 한번 심정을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자신이 원해서 그런 것도 아니고 자신은 그저 아버지의 양을 치고 있었을 뿐인데 어느 날 사무엘 선지자가 와서는 그 기름을 자신에게 부음으로 말미암아 인생이 백팔십 도 바뀌게 됩니다. 물론 처음 할 때는 잠깐 잘 나가는 것도 싶었죠. 전쟁 영웅도 되어보고 왕의 딸과 결혼도 해보고 어디를 가든지 승승장구하기까지 했습니다. 하지만 호사다마라고 할까요?
자신이 잘 되면 잘 될수록 사울이 자신을 바라보는 그 눈길이 심상치가 않았습니다. 그러더니 이제는 노골적으로 자신을 죽이려고 합니다. 자신은 그저 기름 부음을 받았을 뿐인데 목숨이 경각에 달려버린 것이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광야로 내몰리게 된 것입니다. 이때 다윗의 심정이 과연 어땠을까요? 왕이 되리라 언약을 받았는데 실상 자신의 처지는 광야로 내몰리는 그 모습을 바라보며 어쩌면 깊은 한숨과 절망과 낙심 가운데 있지 않았을까요? 게다가 지금 자신의 주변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물론 자신을 아껴주는 사람들이 있기는 했지만 이제 광야로 나가게 되면 그 모든 사람들과 다 헤어져야 되는 겁니다. 철저하게 광야에 고립되어야, 고립되어 혼자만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아마 이런 착잡한 심정으로 어쩌면 다윗은 요나단을 찾아갔을 겁니다. 그래도 사무엘 다음으로 가장 믿을 만한 사람인 사람이 이 요나단이었기 때문에 하소연하는 마음으로 혹시라도 사울의 마음이 좀 바뀌지는 않았을까 하는 기대의 마음들을 가지고 요나단을 찾아갔습니다. 하지만 그가 들은 현실은 어떻습니까? 자신의 기대는 와는 전혀 다른 그 모든 기대가 와장창 무너져 버리는 그런 모습입니다. 사울이 이 자신을 죽이겠다는 마음이 더욱더 견고해졌다라는 것을 알게 될 뿐이었지요. 그러다 보니 이제는 광야로 나가는 길 말고는 더 이상은 살 길이 보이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주 낙담과 절망과 어떤 어려움 가운데 있었겠죠. 하지만 이런 다윗을 격려하는 분이 계셨는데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이 실망과 좌절의 아픔을 겪고 있는 이 다윗을 찾아오셔서 그를 위로하신 겁니다. 다만 다윗이 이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들을 만한 어떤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또 한 사람의 입을 통해 그 격려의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바로 그 사람이 누구냐? 요나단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요나단이 전한 하나님의 격려는 총 두 가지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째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다윗의 대적들을 모두 끊으셔버리, 끊어버리신다라는 바로 이것이 첫 번째 그 하나님의 격려였습니다. 오늘 본문 십오 절과 십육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십오 절, 십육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너 다윗의 대적들을 지면에서 다 끊어버리신 때에도 너는 내 인자함을 네 집에서 영원히 끊어버리지 말라 하고, 이에 요나단이 다윗의 집과 언약하기를 여호와께서는 다윗의 대적들을 치실지어다 하니라 하는 겁니다. 뭐 끊으실지도 모른다, 뭐 언제 끊으시겠지가 아니라 끊으셨다라는 표현으로 지금 하고 있는 것이 반드시 하나님께서 이 다윗의 대적을 끊으신다라고 지금 이 요나단을 얘기하는 겁니다. 다윗의 대적을 치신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면 지금 이 요나단의 말이 좀 이해가 되십니까? 이해가 안 되는 말이죠. 지금 이 다윗의 대적이 누굽니까? 블레셋입니까? 암몬입니까? 모압입니까? 아니면 또 다른 어떤 이방 나라입니까? 아니지요.
사울의 집안이 지금 다윗의 대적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요나단이 달리 말하면 이 다윗의 대적 집안 중에 한 사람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그 대적의 아들인 요나단이 지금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의 대적들을 치셔서 지면에서 끊어버리실 것이다. 지금 그렇게 단언해 주는 겁니다. 대적의 그 아들의 입을 통해 하나님께서 지금 어쩜 직접 약속을 해 주시는 겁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다윗은 지금 아무것도 보장된 것이 없습니다. 가시밭길을 지금 걸어가려는 바로 그 순간입니다. 그 출발선에 서 있습니다. 사방이 온통 캄캄하고 확실한 것 한 가지는, 아, 이제 내 앞에 고생길이 활짝 열렸구나. 이것 하나 외에는 아무것도 보장된 것이 없습니다. 근데 그렇게 방랑의 도피 생활을 시작하려는 이 다윗에게 이 요나단의 입을 통해 하나님께서 선언하시는 겁니다. 여호와께서 마침내는 너의 모든 대적들을 물리쳐 주실 것이다. 이것보다 지금 이 다윗에게 더 큰 위로와 격려가 있을까요? 시합을 지금 시작하기도 전에 그 경쟁자의 입에서 하는 말이 네가 이길 거야, 지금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 어떤 소리를 듣고 링에 올라간 그 선수가 그 상대편을 두려워할까요? 이미 상대가 겁먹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는데 아니죠. 오히려 용기 백배할 겁니다. 다윗 역시도 용기 백배했습니다. 지금 비록 어려움 가운데 있어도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하셨던 그 모든 언약의 약속들을 반드시 실현하실 것이다 하는 것을 다시금 되새기게 될 것이고, 그 믿음의 눈으로 자신이 나가야 될 그 광야를 바라보게 되었지요. 곧 자신은 단순한 도망자로 지금 광야로 나가는 것이 아니라 언약을 지키고 실현하기 위해서 나가는 순례자의 모습으로 나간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 약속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도 동일하게 주어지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이 보면 비록 하나님을 모른다 부인하고 때로는 대적하기도 하지만, 그래서 어쩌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이 세상살이가 광야길처럼 굉장히 피곤하고 힘들다 하여도 하나님은 마침내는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이 세상을 이기게 만드실 겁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소유하고 있는 사람, 하나님의 그 언약을 가슴에 품고 있는 바로 그 사람. 그래서 지금은 비록 혼자인 것 같고 고난의 길을 걷는 것처럼 보일지 몰라도 하나님이 그 언약의 사람과 당신의 기름 부음 받은 사람과 함께 하시며 그 길을 지켜주시기, 지켜주시기 때문에 이 언약의 사람은 결코 망하지 않습니다. 언약의 사람은 결코 패배하지 않습니다. 사방에서 우겨쌈을 당하여도 도저히 피할 길이 보이지 않아도, 비록 한순간에는 광야로 내몰림을 당한다 하여도 언약의 사람은 결코 아주 거꾸러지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왜요? 언약의 하나님이 언약의 사람을 지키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그냥 인간의 약속처럼 뭐 어쩔 수 없으면 어길 수 있는 그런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한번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분의 구원과 그분의 일하심과 그분의 계획은 한결같기 때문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의 말씀을 통해 다윗처럼 먼저 격려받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믿음의 어떤 모습으로 이 광야 같은 인생길을 걸어가다 보면 내가 생각지도 못했던 어떤 어려움들, 정말 광야길들, 여러 가지 전갈 같은 대적 같은 것들이 나타날 수 있은 겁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사방팔방이 다 막힌 것처럼 캄캄하게 보이는 그 순간이 있다 할 겁니다. 하지만 그 순간에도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나에게 믿음을 허락하신 하나님, 나를 영원한 하나님 백성 삼으시겠다 말씀하신 그 하나님은 분명 당신의 백성들을, 당신의 기름 부음 받은 자들을 끝까지 지키시며 당신의 그 언약을 이루어 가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바로 우리 곁에 계신 분이 이 하나님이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이 하나님으로 위로받고 격려받는 여러분 되기를 먼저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주신 또한 두 번째 격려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이십이 절 하반부입니다. 이십이 절 하반부를 보면 이렇게 요나단 말합니다. 너의 길을 가라. 여호와께서 너를 보내셨음이니라. 지금 요나단은 광야로 나가야 하는 이 다윗에게 지금 뭐라고 합니까? 너의 길을 가라. 그 길은 그냥 단순히 네가 어쩔 수 없이 가는 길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보내시는 길이다. 지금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야, 지금 어쩔 수 없어. 우리 아버지가 널 죽이려고 하잖아. 살려면은 광야로 가는 길밖에 없어. 지금은 어쩔 수 없지만 좀 광야 가가지고 우리 아버지 화가 풀릴 때까지 좀 도망이나 다녀라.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이 결코 아니라는 겁니다. 네가 가야 되는 그 길은 의미가 있고 목적이 있고 이유가 있는 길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왜 그 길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너에게 가라고 명령하시는, 하나님이 보내시는 그 길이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다윗은 단순한 도망자의 길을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내신 사명자의 길을 간다라고 지금 요나단은 분명히 선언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지금 다윗은 아마 속으로 수많은 의문이 들었을 겁니다. 왕으로 기름 부음 받았는데 도대체 이 광야로 도망가는 게 맞는 거야? 내가 이렇게 광야로 나갔다가 정말 영영 못 돌아오고 그 광야에서 죽고 끝나는 것 아니야? 이런 생각들을 끊임없이 생각, 가졌을 겁니다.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불안한 그 미래를 바라보면서 내가 정말 바르게 가고 있을까 의심이 들었을 것이고 하나님 정말 나와 함께 해주시는가 하는 의문도 끊임없이 그에게 들어왔겠죠. 근데 그런 요나단, 다윗에게 지금 하나님은 요나단의 입을 통해 뭐라고 말씀하시는 겁니까? 걱정하지 말아라. 그 길 맞다. 네가 가는 그 길이 나의, 내가 너에게 가라고 명한 그 길이 맞다. 내가 너를 보내는 길이요 나 여호와가 너와 함께 가는 길이다. 지금 그렇게 약속을 해주는 겁니다. 이거보다 더 큰 위로와 격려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주님 지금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네가 광야에서 그 보내는 시간은 절대 시간 낭비가 아니고 절대 고난으로 끝나는 그런 길이 아니고 절대 어쩔 수 없이 선택해야 되는 불만스러운 그런 길이 결코 아니다. 그 길 가운데는 나의 뜻이 있고 나의 계획이 있고 나의 목적이 있고 나의 언약이 있다. 그래서 내가 그 길을 너에게 가라고 준비했다. 내가 너를 그 길 가운데 보낸다. 지금 그렇게 말씀을 해주고 계시는 겁니다.
이런 위로를 여러분 받으신다면, 광야길을 출발하기 전에 받으신다면 어떤 마음이 드시겠습니까? 큰 소망과 위로와 격려 안 되시겠습니까? 근데 실제로는요, 곰곰이 생각해보면 이 광야길은 다윗만 걸었던 그런 길이 아닙니다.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이 언약의 열매를 맺기 위해 이 중간 과정으로 모두 다가 광야를 걸었습니다. 실질적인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광야, 또 다른 인생의 광야길들 다 걸어갔다는 거죠. 뭐 한 예를 몇 가지만 들자면 언약 백성을 주시겠다, 자손을 주시겠다 말씀하셨던 이 아브라함이 그 실제 아들을 얻기까지 몇 년 걸렸습니까? 이십오 년 걸렸지요. 이 이십오 년의 시간은 아주 지고하고 어려운 정말 그런 고난의 길이었습니다. 이 순간 가운데 얼마나 수많은 일들이 있었습니까? 요즘 수요일마다 우리 목사님 통해서 들었던 것처럼 이 아브라함의 삶 가운데 정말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많이 있지 않았습니까? 하지만 그 모든 과정을 끝나고 나니까 이제 드디어 백세가 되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약속대로 하나님께서 언약의 아들을 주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아들을 얻기 위해서는 이 광, 중간에 이십오 년이라는 광야길은 반드시 필요한 겁니다. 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떻습니까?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 말씀하셨지요. 근데 그 이야기 주시자마자 바로 그 땅을 차지했습니까? 아니지요. 애굽 땅에 들어가서 사백 년 동안, 사백삼십 년 동안 오랫동안 노예 생활을 해야 되는 겁니다. 심지어 어떤 이들은 약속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땅을 보지도 못하고 죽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그 약속은 변함없이 계속 이어지고 이어짐으로 말미암아 마침내는 사백 년이 지나고 난다. 실제로 그 가나안 땅을 차지하지 않았습니까? 이 가나안 땅을 차지하는 그 언약을 성취하기 위해 그 중간에 이 사백 년이라는 노예의 그 광야 시간이 분명히 필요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활과 영광이라는 그 온전한 면류관을 얻기 위해서는 십자가의 고난을 반드시 거쳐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로마서 팔 장 십칠 절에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해서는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지니라. 영어 속담 중에서 그런 말이 있지요. 그래서 no cross, no crown. 십자가 없는 영광은 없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항상 그렇습니다. 광야길을 거쳐 나가야지만 그 다음 영광의 면류관이 보이는 것입니다. 근데 요즘 세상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야, 과정을 보면 대충 결과가 예측이 돼. 과정이 힘들면 결과도 별로 시원치 않은 거야. 그러니까 태어날 때부터 금수저 물고 태어나고 다이아몬드 수저 물고 태어나야지만 인생이 성공하는 거지. 태어날 때 흙수저 물고 태어난 인간들은 결코 성공할 수 없어. 이런 이야기를 끊임없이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요즘은 젊어서, 젊어서 고생은 사서 한다는 얘기는 다 옛말처럼 아주 고리타분한 어떤 라떼 이야기처럼 그렇게 취급받고 살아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믿는 그리스도인도 어느 자꾸 그런 얘기에 흔들리는 겁니다. 내가 과연 이 길이 맞는 걸까? 이 광야길이 정말 나를 온전한 영광으로 이끄시는 하나님의 길이 맞는 걸까? 그렇게 계속 의심이 든다라는 거죠. 근데 오늘 본문을 통해 하나님은 다윗에게, 또 오늘 우리 믿는 그리스도인들에게 분명히 약속해 주시는 겁니다. 우리가 걷는 그 길은, 그 광야길은, 십자가의 길은 결코 망하는 길이 아니라는 겁니다.
당장은 어려워 보이고, 당장은 눈물이 나고, 당장은 정말 진짜 쓰러질 것 같고, 여기서 내가 아주 망해버릴 것 같고, 아주 거꾸러질 것처럼 그렇게 보일지 몰라도 그 길은 하나님이 믿음의 사람을 위해, 기름 부음 받은 사람을 위해, 언약을 품은 사람을 위해, 그 언약의 열매를 이루시기 위해 거쳐야 되는 한 과정에 불과하지, 결코 우리를 아주 망가뜨리기 위해서, 우리 아주 우리를 엎드러뜨리기 위해서 만드신 그런 길이 아니라는 겁니다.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그 길의 중간 모든 과정에 함께해 주신다, 그렇게 말씀하시고 있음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혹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 다윗처럼 그 광야길을 걷는 분이 계신다면 결코 의기소침하지 마십시오. 주께서 함께 하신다면 그 주의 길을 걷는데 무엇을 우리가 두려워하겠습니까? 언약을 위해, 믿음을 위해 내가 그 길을 걷는다면 주님이 그 모든 길을 책임져 주시는 겁니다. 오늘의 어떤 빈털터리 모습으로 광야로 지금 힘들게 그 첫 걸음을 떼려고 하는 이 서글픈 이 다윗을 향해, 의기소침해서 고개를 떨고 있는 그 다윗을 향해, 보장, 보장이 없는 그 미래를 향한 불안함으로 떨고 있는 그 다윗을 향해 우리 하나님 어떻게 하십니까? 지금 어깨를 툭툭 두들기면서 격려하지 않습니까? 내가 너를 반드시 승리하게 하겠다. 내가 너의 대적들을 다 끊어버리겠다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또 거기에 더해서 이 다윗을 가슴 벅찬 포옹으로 꽉 안아주시면서 또 이렇게 격려해 주시는 겁니다. 이 길 주저하지 말아라. 걱정하지 말아라. 내가 너에게 가라고 명한 길이 바로 이 길이다. 이 길이 지금 당장은 고난의 길, 가시밭길처럼 보이고 광야길처럼 보이고 아무런 미래가 없는 것처럼 보일지 몰라도 이 광야 건너편에 영광의 그 보좌가, 언약의 그 보좌가 너를 기다리고 있다. 그리고 내가 이 길 끝까지, 이 길을 건너가는 그 마지막 순간까지 내가 너와 함께해 주겠다. 지금 그렇게 주님이 약속해 주신다라는 겁니다. 이 약속이 있다면 광야길 충분히 걸을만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이 약속은 다윗만이 아니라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든 기름 부음 받은 자들, 성령의 기름 부음 받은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주신 귀한 약속, 복된 약속임을 잊지 마시고요. 이 언약을 위해, 믿음을 위해 우리 이 광야길을 걸어가시는 우리 믿음의 우리 고암의 성도들, 우리 믿음의 식구들은 당당하게 이 광야길을 걸어나가시길 바랍니다. 세상에서 믿음을 지키며 살아간다는 것, 신앙생활하며 살아간다는 것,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는 것, 십자가 지고 산다는 것 쉽지 않음을 알고 있습니다. 저는 오히려 이 교회에서 편안하게 믿는 분들을 주로 대상으로 만나기 때문에 어쩌면 여러분보다 편안한 삶을 살고 있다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실제로 믿지 않는 사람들, 직장 사람들, 주변 사람들, 이웃 사람들 만나면서 살아가는 게 결코 쉽지 않음을 알고 있고요. 요즘 청년들, 젊은이들이 얼마나 힘들게 살아가고 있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그 길을 볼 때마다 마음이 너무 무겁고 안타깝습니다. 하지만 그분들에게, 그리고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격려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마침내는 그 모든 대적을 끊어버리시겠다고 약속해 주십니다. 이 길의 끝이 결코 망하지 않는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길에 주님께서 예비하시고 준비하신 그 주님의 그 꿈의 길이요, 계획의 길이요, 놀라운 목적의 길이요, 언약의 길이라고 약속해 주시는 겁니다. 그러면 이 주님 바라보며 이 주님의 격려를 붙잡고 여러분의 그 모든 광야길을 당당하게 걸어나가셔서 마침내 승리의 면류관을 얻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